원래는 갇히는 수야.
음,
이 사람은 형량을 받는 수거든. 받는 수인데 용두사미다. 용두사미. 이 사람은 무서운 사람이지. 왜냐면 얼굴 관상 자체도 쓰면 뱉고 달면 삼키는 거지. 그리고 이 사람은 뱀의 눈을 지녔어. 어? 뱀의 눈을 지녔고, 혹시 이재명이니?
네.
어? 그런데 이 사람은 주위 사람들을 생각하는 것 같아도 자기 욕심이 많지. 자기 욕심이 많고, 내가 보는 거로는 남들은 그 사람이 안 들어간다고 할지 모르지만 내가 보는 거로는 이 사람은 갇힌다.
음,
그리고 이분이 만약에 대권을 잡는다 그러면 힘들어져, 이 나라. 정말로. 나는 사람을 미워하지 않는데 이분은 좀 독기운이 있어.
음,
독기운. 그리고 조금 뭐라 그럴까, 무식한 말로 하면 거머리 같다. 무식한 말로 하면. 그런데
네.
때로는 지금 현재 자기가 있는 데서는 최고의 우두머리잖아, 그지?
그렇죠.
최고의 우두머리지만 지금의 이재명 씨는 최고의 우두머리를 깎아먹고 앉아있다.
음,
왜냐면 그냥 전 뒤집어. 한 번 남자가 칼을 뺐으면 그냥 쭉 가야 되잖아. 그지? 근데 자기가 필요할 때 던졌다가 자기가 위태로울 땐 다시 담아버려.
음.
그거는 국민들도 안 좋아할 거라고 생각해.
선생님이 보시기에 이분이 이제 대통령이 되어서 정권을 잡게 되면은 끝까지 5년 임기를 채울 수 있다고 생각해요.
나는 윤 대통령하고 똑같이 탄핵당할 것이다.
음,
만약에 정권을 잡는다라면. 왜냐면 요즘에는 당수가 많다고 밀어붙이는 세상은 아니야. 그지? 당수가 많다고 밀어붙이고 당수가 적다고 죽어가는 세상은 아니란 얘기지.
그렇죠.
왜? 국민이 괜히 있는 게 아니고 시민들이 괜히 있는 게 아니야. 그지? 그러면 만약에 이 후보님께서 정말로 원호가 되실 거라면 지금부터 다 바꿔야 돼. 자기 마음부터 행동부터.
음.
응. 그리고 적이 많이 생겨 앞으로.
지금도 적이 많죠.
이 사람 말 한마디 한마디에 무슨 뭐 철판 위에 부침개 뒤집듯이 뒤집잖아. 그러다 보니까 자기 당에서도 당파가 일어나게 돼 있어. 당파가 일어나게 되면 자리는 좁혀진다. 정치점사 놓지 말라 그랬지.
<laughs> 이게 마침 또 그 토끼띠셔가지고. 네,
정치점사는 잘못 보면 있잖아. 무당 모가지 나가는 거야. 그래서 정치점사 좋아하는 무당들한테 가서 질문해. 그런 거.
알겠습니다. 근데 정말 이분이 똑같이 탄핵이 된다라고 하면은 되,
만약에 대권을 잡았었을 적에 윤석열 대통령님처럼 탄핵 안 당한다는 보장은 없어.
그렇죠. 네.
왜? 아직까지 숙제가 해결되지 않았거든 다.
음,
그런데 요즘 말로 그러지, 그지? 뉴스 본 놈들은 다 알겠지, 그지? 대권에 가면은 모든 형량은 없어진다. 그거는 미국에나 있는 법이고. 우리나라에 그런 법이 어딨어? 우리나라 법은 솔직히 개법이야. 에? 일반 국민들이 만약에 형량을 받는다고 판결을 난다고 하면 2년 몇 개월씩 법원에서 끌어줄까? 그지? 고위직이고 국가 공무원들이니까 자기들 맘대로 고무줄 늙어듯이 늙어서 형량들 때리는 거잖아.
그렇죠.
그러면 평민들이 죄를 졌으면 과연 2년 6개월 만에 선고들을 내릴까? 우리나라 법은 개법이야. 난 그렇게 생각해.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 눈에 걸면 눈걸이. 그거는 법 자체가 신뢰성이 없는 거지.
공평하지 않다.
그렇지. 왜? 법은 힘없는 약자들을 위해서 만들어진 게 법이야. 힘 있는 사람들이 권력을 갖고 누리라는 게 법이 아니야. 그런데 어떻게 돼? 돈 없고 백 없고 힘없는 놈들은 들어가는 거야. 응? 돈 있고 백 있는 놈들은 돈 쳐들여서 빠지면 되는 거고. 그게 우리나라 법이야. 그러나 웬만한 사람들은 중고등 초등학생들도 알아. 응? 나는 우리나라 법에 대해서 나는 못마땅하다.
알겠습니다.